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킨드레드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이 판은 조금이라도 스택 쌓기 편하기 위하여 오랜만에 스태틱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.
스태틱 튕기면 어시라도 묻겠죠 뭐. 일단 상대 조합은 꽤나 공격적이네요. 누누가 열심히 공 굴리며 올 테니 누누 찍었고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치 그치. 뭔가 손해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조졌는데요? 전 정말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에. 야이. 미친 사람들 아냐 이거. 그래도 이 킬에 이 스택 먹었으니 요구르트 한잔 할게요. 다음은 볼베. 탱 볼베라 막 들어오더라고요 저요. 딜 안 박히는데요? 어! 볼베가 벌써 튼튼한 거냐 스태틱이 약한 거냐. 스택은 개꿀맛. 확실히 스태틱이 뭔가 약한 느낌이긴 해요. 내가 선택한 스태틱 후회는 하지 않는다. 패시브 팔 초라 찍고 싸우고 싶은데? 싸워야겠네. 킬 먹는 건 좋은데 표식이 안 찍혔다고. 오지마 형들. 안돼! 내 공짜 표식 하나 날렸다. 레드 찍었는데 잡을 수 있을까요?
할 방법이 없다. 스태틱 싸우고 뭐 나쁘지 않아요. 이제 어떻게든 어시 붙이고 해저 메타 기기.
다시 전장으로.
쟤도 어딨는데? 쟤도 어딨냐고 퀴나. 이제 나오고 있네 저거. 다른 거 찍을걸. 찍기 준내 못하는 중. 공 돌고 싸우면 좋겠는데. 그럴 리 없지. 밀고 들어오는 거 어케 버팀? 눈으로 바꿨고요. 얼른 막으러 갑시다. 아씨, 스태틱으로 다 잡을만 했는데 까비. 그래도 오랜만에 느껴보는 스태틱 궁맛. 들어오는 사람이 많으니 무난 올려야겠어요. 점멸 써야겠다. 어우 아프다. 킨치만 살아남았단 게 중요합니다. 라인 정리해주고요. 까분다 까불어. 퀸 너 딱 혼날 줄 알았다. 좋고 좋고. 패시브랑 공식초 안 싸웠으면 좋겠는데요. 응, 어림없지. 하타타타이. 당신들 더럽게 아프네. 다음 소식을 위해 궁은 일부러 안 썼어요. 퀸 찍고 가봅시다.
필트오버를 위하여.
루이티 탱카이. 이러면 아까 궁 아끼길 잘했쥬. 무난까지 딱 나오고요. 겨우겨우 사 스택 완성했네. 룰리야, 그런 거 맞겠냐고. 파리형 나이스.
칼바람 인생 살기 참 힘들다. 묻힌 사람들. 가는 중.
내 눈물 소식 못 봤나?
누누형 점멸 왜 쓴 거냐? 라인 밀어주고요. 퀸형 너무 건방지죠? 누구세요? 들어가시고 표식 내놔두요. 챗. 타워만 좀 밀면 안 될까? 아, 저걸 어떻게 참어. 아. 어휴 정말. 타워나 칠걸. 스펠 궁 다 날렸쥬. 나 못가. 헤헤, 그래도 스택 먹었다. 안돼 내 볼배. 특히 더럽게 못함. 엘코즈야. 그게 뭐하는 짓이니? 이거 이거 타워를 못 밀겠네. 볼배 형이. 근데 튼튼한데요? 방검부터 올렸어야 했나? 근데 또 무대 어케 참아. 조졌네 이거. 하여튼 이놈의 인기. 자, 갑니다 가요.
위험해 모든 걸
다 왔다. 내 발 보이지? 아이 너무 좋은데요? 드디어 미는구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돈 있다. 이것도 밀어. 눈을 꺼져. 레코드 잡고. 루이키 탱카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러면 억제기까지. 재미 엄청 받고요. 온다 온다. 하리평 나이스.
저 녀석 참 튼튼하다. 꿀템 사옵시다. 나쁘지 않다. Good good. 이제 볼베도 때릴만 할 듯. 온다 온다. 어우, 그래도 잡는데 한 세월이네. 자, 앞라인 없으면 맞아야겠지 뒷라인들? 피임 따끔. 응, 궁 있지롱. 아우, 궁 더 늦게 쓸걸. 펜타까비, 역시 나야. 풀템 완성. 이제 스태틱 팔고 크라켄으로 바꾸고 신발 팔고 피바나 몰아 올리면 되겠네요. 온다 온다. 이제 볼베도 금방 잡네요.
적을 도저히 막을 수
거의 퀸 대 킨드 누가 누가 딜 잘 넣나 싸움. 비록 스태틱 때문에 이만 정도 딜량이 낮아도 퀸 정도는 바로 조져버리죠. 응, 안되지. 들어가시고요. 결국 붙는 건 나였다 퀸 녀석. 힘 차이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